오월은 종합소득세 시기입니다. 오월부터 준비해야 되는데 오월 초부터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십사 년 기준입니다. 사용하는 증권사 스마트폰으로 조회를 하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저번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죠. 이십사 년 기준이니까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 금융소득이 육천팔백팔십사만 원 나옵니다. 이자소득이 십삼만 원 정도 되고요. 배당소득이 육천팔백칠십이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 이상 종합소득세 대상인데요. 제가 삼 년째 육천만 원 이상 배당을 받고 있는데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천만 원 이상 배당소득세부터 세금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증권사 홈페이지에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금 신고 대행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실제로 세금은 원천 징수이기 때문에 이미 냈기 때문에 실제로 추가 세금은 별로 없고요. 건강보험료에서 추가되는 세금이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배당은 많이 받는 게 좋습니다. 어떤 비전문가 유튜버들은 배당금 세금 때문에 이천만 원 이상은 손해라 이야기하는데 전혀 멍청한 생각이고요. 세금은 내되 배당은 많이 받는 게 좋습니다. 저는 작년에 육천팔백칠십만 원을 배당을 받았고 세금은 추가 세금은 없다 생각합니다. 다만 건강보험료 육 퍼센트 정도 세금을 매달 내는 그런 좀 억울한 세금은 좀 있죠. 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 오월은 종합소득세를 준비하라. 이천만 원 배당들 다 받게 돈세영을 따라서 주식 투자하면 누구나 배당소득을 이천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